욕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뭘 못하니, 개가, 이 씨발 미쳤네, 이거. 왜 사람이,
와이 개놈아, 와이 씨발놈아.
하하, 미쳐. 야!
욕할게, 나도 욕합시다. 내가 처음부터 욕했습니까?
니 상실 맞나?
상실 맞다.
상실 있다가.
말이 짧네.
아이고, 미친놈 맞네, 이거.
니 미친놈 맞네. 더 하실 겁니까?
니 구청코가 내가 종합, 그게 뭐고, 그거. 내가 김해요 연합이가.
니 쪼대로 하세요.
내 쪼내려라고.
예.
니 말 다 했나?
고객님, 기사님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말씀도 해달라고 말씀드렸죠.
니, 그러면, 야!
그리고 욕은 그쪽이 먼저 하셨죠. 내가 먼저 했습니까?
야!
무슨 일인지 알아야 해결을 해드리고 기사님 내 이름 알아서 말라고요.
니 이름 뭐고? 나는 니 정보, 내 정보 다 들어간 거 있잖아.
아유, 니 정보 알아봐야 전화번호밖에 없고 니 이름이 뭐고 아무것도 없다. 모른다. 관심도 없고.
야!
니 정보 짜다리사가 이뭐 어디다 쓸낀데. 니 뭐 여기 니 주문번호가 있나 뭐가 있나 없는데.
야!
무슨 정보 니 전화번호 딸랑 하나 있는데. 술 처먹고는 집에서 출발해서 목적지까지 가는 그것밖에 더 있나? 무슨 정보? 무슨 그리 대단한 정보가 있다고?
니 말 다 했나?
당신 전화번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말 좀 길게 합시다.
니 말 다 했나? 니 말 다 했나?
몇 살인지 알고 니 있는 니네 자고 욕해서 지랄이고 지랄이. 내가 네 친구가, 내가 네 밥이가. 욕은 네가 먼저 했고 말 짧게 한 것도 야야 하지 말고 니 몇 살 처먹었어?
야! 야!
니 몇 살 처먹었어? 이거 그 말해줄 수 있는 말 못하지?
야, 이 씨발년아!
와이 씨발놈아.
이 미쳤네, 이거.
안 미쳤다.
야!
돌았다 와. 진짜.
내가 대리운전 하면서 있다더라.
씨발놈아, 니 매일 니네 손님 놀다면서 욕다우라나.
하하, 내 존나 기분 나고.
존나 기분 나쁘다. 나도 존나 기분 나쁘다. 아무 이유도 없이 내가 니한테 왜 2년 전에 소리 들어야 되는데.
야, 상실 있다가.
와. 상세 이따위로 한다. 손님이 개 같은데 씨발 상세 개같아 안 되겠나.
아, 그렇나.
아, 그렇다.
아, 그렇나.
오냐.
양아치가.
니가 양아치지. 하는 거 보면 모르나. 니가 양아치게 놈도 양아치 같아 해야 안 되겠나.
아, 양아치면 양아치잖아.
그럼 양아치한테 어떻게 손님 대접을 해주나.
니 이름 뭔데?
내 이름 알아서 말을 해. 니 나이 몇 살 처묻는데.
처묵이 하지 말고 씨발년아.
와이 씨발놈아.
니보다는,
욕하지 마라 씨발놈아.
아, 미친년이, 이거.
와이 미친놈아. 아유 씨발놈아. 욕도 씨발 골골 할지도 모르는 새끼. 야, 전화번호 하지 마라.
니는, 야, 니,
와, 와. 내 뭐? 못 들었고.
무슨 상황, 니 뭔데?
내가 뭐라? 와, 상황실장이다, 와.
상시장이가.
오냐?
어느 상시장인데?
9.9 상황실장이다, 와.
구청코인지, 뭐, 김해연합인지 내가 어떻게 하노?
니가 알아, 뭐 할래, 그거?
어?
그거 뭐 할래, 니가 알아서.
내가 알아야 니를 고발할까, 아이가.
뭐로 고발할낀데?
응?
뭐로 고발할낀데?
싸가지 없는 걸로.
아우, 씨발, 법 좋아졌다. 요새는 싸가지 없어도 고발이 되나?
아니, 원래 다 그래 한다.
아, 그리 하나. 니 족대로 하세요, 그럼.
응.
에? 니도 약발 마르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 욕 듣는 게 졸라 짜증나지? 나도 니 누군지 모르거든. 니 욕하게 졸라 짜증나지. 욕하지 말고, 어?
네 목소리 다 녹음되고 있거든, 지금.
아유, 마음대로 하세요. 기사한테 기분 나쁜 일 있었으면 기사한테 가고 따져야지. 왜 기사한테 말 한마디 못하고 상황실 전화하고 이따위 식으로 합니까? 고객님.
아이고, 여보세요.
아유, 예, 여보세요.
참.
다리니까 녹음하신다고 욕 보셨습니다. 녹음 그거 가지고 가서 당신 녹화한 것도 꼭 녹음해서 같이 푸세요. 내 욕한 거만 하지 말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지 말고요, 고객님.
미쳤나, 니 지금.
아유, 돌았습니다. 됐습니까? 전화 끊으세요. 전화하지 마세요. 우리도 업무방해죄로 고발합니다. 우리도 녹음 다 되거든요.
고발해라, 제발 고발해라. 내 파출 앞이다, 고발해라, 제발.
파출소 하시면 그 가서 당신 고발하세요. 녹취했다며.
니 고발하고 싶다.
끊어요. 바쁩니다.